안녕하세요. 저는 스무 살 김민성이라고 하고요. 남중 남고를 나왔고 현재 이십 년차 모태 솔로로 이 역할에 나왔습니다. 네, 사실 처음 촬영하는 거라 많이 긴장도 되는데 많이 준비해왔으니까 안 들키도록 한번 노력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모쏠에 대한 편견을 많이 갖고 계신 것 같은데 네, 제가 아무래도 그래서 모쏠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혹여나 고백으로 혼내주는 거 아닌지, 그리고 결정적으로는 아직 제가 어, 그런 여자친구를 만들고 싶은 마음이 없어서 네, 그래서 여태까지 모솔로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오늘 한번 열심히 촬영 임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물세 살 사랑꾼입니다. 저는 연애 경험은 다섯 번 정도 있고요.
네, 안녕하세요. 어, 저는 칵테일입니다. 연애 경험은 총 세 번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두 살 유월 십구일이라고 하고요. 연애 경험은 총 두 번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스물두 살 제이입니다. 연애 경험은 총 세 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 여친입니다. 연애 경험은 한 번 있어요. 스무 살 때 처음이었고, 근데 오래 가지는 않았어요. 한 한 달 정도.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가 첫 번째 연애고 한 이 년 사귀었던 것 같네요.
어, 저는 중학교 이 학년 때 첫 번째로 사귄 것 같은데 이제 한 한 달 정도 안 됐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저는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네, 그때 처음 연애를 시작했고, 그리고 백 일 정도 만났습니다.
저는 중학교 일 학년 때 처음 남자친구를 사귀었고 연애 기간은 한 삼 개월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그럼 중학교 이 학년 때쯤이면 몇 년도예요?
어, 그때가 이천... 아, 그때 사실 제가 스무 살이어서 머리가 빨리 안 굴러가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때 연도를 제대로 답변을 못했었고 어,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중학교 때 이제 같은 반 친구랑 같이 장난치다가 우연히 눈 맞아서 네, 사귀게 됐던 걸로 기억해요. 같이 등하교 정도? 네, 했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어떻게 만나게 되셨어요?
친구가 소개팅 해줘가지고 같은 학교 다른 과.
네.
친구들이 옆에서 다들 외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막 뛰어나지 않다고 생각했던 친구가 있었는데 제 눈에는 정말 멋있어 보이고.
네, 그 친구가 자신 없는 부분들도 다 좋았고, 그냥 모든 게 제 생활이 거의 그 친구로 가득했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아서.
혹시 그때 혹시 여자친구 분이셨던 분에 대한 어, 기억 남는 게 있을까요?
그 친구는 국어를 참 잘 풀었어요.
국어도 잘 풀고 그 대신 수학이 좀 부족한 친구라서 저에게 도움을 구했지만 저 역시 수학을 알파벳 나오자마자 버려버린 케이스라서
인생 네컷 있잖아요. 같이 사진 찍는데 괜히 이상한 포즈 짓고 막 그래 찍는데도 그 잘 나온 사진이 아닌데도 너무 예쁘고 자꾸 공부할 때도 자꾸 생각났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까 첫연애 언제라고 하셨죠?
저 중학교 이 학년이요.
그때 인생 네컷이 있었나요?
어, 인생 네컷이랑, 아, 제가 인생 네컷이랑 비슷한 사진 찍는 건 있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그게 옛날부터 아마 됐었는데 최근에 어, 많이 찍더라고요.
네, 저는 이제 친구에서 연인이 된 건데 친구였을 때 이제 진짜 네 못생겼다. 주변 애들도 네가 이제 그렇게 잘생긴 외모는 아니다 이렇게 말을 했던 친구인데 뭘 해도 잘생겨 보이는 거예요. 막 농구해도 잘생겼고 막 피아노 쳐도 잘생겼고.
이 년 동안 연애하셨다고 했는데 그러면은 그 콩깍지가 벗겨졌던 때가 언제인가요?
음, 저 사실 끝까지 막 벗겨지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고삼이고 하니까 그렇게 끝났던 것 같습니다.
저는 칵테일님을 지목했고요. 어, 약간 장황하게 설명하시는 게 오히려 더 티가 나는 것 같았어요.
그 끝사랑 <laughs> 네, 사랑꾼님 지목했는데 그래서 그냥 일단 처음에 좀 느낌 가는 대로 했어가지고
저는 일단 제가 걸리면 안 되니까 칵테일님 지목했었고요.
유월 십구일님 지목했는데 그 첫 번째 그 질문할 때 그 약간 상세하지 못하다 약간 요 느낌이 들어서 지목했습니다.
유월 십구일님 지목했는데 답변이 뭔가 바로바로 못 나오는 게 좀 의심이 가서
아무래도 옆에 계신 분들께서 좀 저를 연애 고수로 생각하시고 견제하시는 마음이 좀 더 컸던 것 같아요.
아, 제가 좀 너무 오래돼서 좀 답변을 제대로 못 해드린 게 아쉽네요.
오래 사귀진 않아서 권태기가 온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아까 말했다시피 헤- 헤어진 이유는 이제 좋아하는 거랑 이제 설레는 거랑.
권태기가 온 적은 없는데 이제 헤어진 거는 고삼이라서 이제 각자 살 길을 찾느라 헤어지게 된 것 같습니다.
어, 그때 제가 사실 연락을 잘 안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서로 조금 마음이 좀 맞지 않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지금 남자분들은 감 오시겠지만 또 이제 군대라는 곳을 가게 되었어요. 저는 그때 당시 갔을 때는 핸드폰도 없어서 연락도 잘 안 되고 그래가지고 이제 좀 몸과 마음이 멀어졌고 다 멀어진 상태에서 연락도 잘 안 되니까 또 저는 군생활 나름 힘들고 그 친구는 그 부분에 대해서 힘들어 했어서.
어, 사귀다 보니까 성향이 조금 안 맞았어요. 그 친구는 되게 표현도 잘하고 뭔가 연락도 자주 하고 그런 친구였는데 저는 그와 반대되는 성격이었어가지고 결국엔 극복하지 못하고 완전히 헤어지는 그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 광화문의 청계천을 걷다 보면은 이렇게 둘이 있으면 시간이 가는 줄 모르고 계속 걷다가 딱 봤는데 명동까지 걸어가 버린 거예요. 광화문 청계천에서. 그래서 되게 좀, 아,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랑 같이 있으면 시간이 빨리 가는구나 라는 걸 그때 느꼈던 것 같습니다.
비 오는 날에 북촌에 간 적이 있어요. 북촌이 이제 한옥마을 그런 게 있잖아요. 근데 이제 또 비가 엄청 와갖고 그날 다 양말도 젖고 신발도 젖고 했는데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랑 같이 있으니까 그 기억이 너무 좋고, 또 거기 한옥마을 돌아다니다 보면은 그 열려있는 한옥집이 있거든요. 거기 들어가면 이제 방 안에 들어갈 수 있게도 해주는데 방 안이 너무 따뜻해갖고 이제 거기 계속 있고 싶었던 그런 데이트가 기억이 납니다.
명화 캔버스와 색칠을 하기 했던 게 기억이 나, 납니다. 어, 여자친구가 굉장히 어, 미술을 하는 거 좋아했는데 그때 그 당시에 제가 색칠을 잘 못해서 여자친구한테 되게 뭐라고 들었던 기억이 나서.
근데 면회 왔을 때가 가장 좀 되게 인상이 깊었습니다. 왜냐면은 처음에 여자친구 만나려 해도 면회장에는 다 이제 빡빡이가 있어서 처음 못 알아봐요. 누가 누군지 못 알아봐서 약간 그 순간부터 되게 이색적이에요. 이색적인 그 순간부터 이제 뭐 사실 사회에서 할 수 없는 것들이어서 되게 좀 이색적이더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 의심을 받고 있는 상황이어서 좀 공격적일 수 있어요.
네.
그러나 저는 이제 전 여친님 얘기를 들으면서 또, 또 그런 감정, 완전 좋아하는 감정 그런 것보다는 그냥 새로운 만남에 대한 설렘이라고 하셨는데 또 데이트, 청계천 데이트는 좋아서 시간 갈 줄 몰랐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저는 약간 이제 모순이 있지 않았나.
좋은 지적이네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처음에는 그 둘을 이제 구분을 못 해가지고 이제 아, 내가 좋아하는가 보다 했는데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아, 좋아하는 것보다는 그 새로운 사람에 대한 설렘이었나 보다. 나 그거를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깨달았다고 한 것 같은데 답변이 됐을까요?
아, 네, 만족합니다.
<laughs> 아, 네. 아까 처음부터 계속 봤는데 말할 때 아무도 안 쳐다보시고 허공을 바라보시더라고요.
아, 제가요?
혹시 네, 혹시 뭔가 들킬까봐 일부러 눈을 안 맞추는 것이 아닐까 어, 좀 부담스럽네요.
아, 어, 아니요. 너무 잘 맞출 수 있어요.
<laughs> 그 예술에서 많이 놀러 다녔다고 하셨는데 주로 어디 많이 가셨나요?
네. 어, 현대백화점 같은데 갤러리도 가봤고 그다음 신세계백화점 갤러리 주로 가봤습니다. 근데 제가 좀 어, 서울에 안 살아서 아무래도 전시회가 많이 없다 보니까 그런 데밖에 많이 못 가봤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아,
최종 변론 타임 뭐 이런 거. 제가 사실 의심 가는 사람은 이 두 분입니다. 전 여친분이랑 마라톤? 아, 사랑꾼. 아, 네, 사랑꾼. 첫사랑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단 아, 아, 전 여친구. 그러면 전 여친분께서는 그냥 이제 의심이 갔어요. 그냥 그냥 의심이 갔어요. 아니, 아니, 그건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이제 말하실 때 제가 생각했을 때 좀 앞뒤가 다른 부분이 있었고 해명을 잘 해주셨지만 또 이게 사실 안 좋게 보면은 계속 안 좋게 보게 돼요. 약간 색안경을 끼고 보기 때문에.
프레임이 씌었다는 소리네요.
네, 콩깍지가 씌었어요. 그래서 첫 연애가 이제 육상부 네, 출신이 엄청 키 크신 분이라고 했는데 원래 저희가 육상하고 나면은 진짜 막 땀에 절어가지고 막 헥헥거리면서 막 거의 기어, 아, 기어다니는 건 아니지만 걸어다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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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모습까지도 그럼 되게 사랑스럽게 보였나요?
그럼요.
제가 했던 연애들은 제가 뭐 고등학교 때 축구를 하거나 뭐 운동을 하고 나서 공통적으로 저한테 다 그랬어요. 어, 왜 땀 냄새 나? 이랬었거든요. 그래서 전 이런 경험이 있어가지고 어, 좀 그래서 그거에 대한 콩깍지가 어떻게 있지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해서 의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네.
하나, 둘, 셋. 최종으로 지목당하신 어, 유월 십구일님.
제가 다들 모쏠이라고 생각하셨는데 정말 모쏠이어서 참 아쉽고요. 마지막에 아마 조금 답변을 제가 좀 잘 못한 것 같아서 결정 지목된 게 아닌가 싶네요. 많이 준비했는데 상상 속의 여친도 만들었거든요.
어, 좀 미안하네요.
음.
아무래도 조금 허술한 부분이 많이 있어, 있어서 걸린 것 같네요. 재밌었습니다. 좀 안타깝고요. 마지막에 너무 모순이 있는 것 같아서 저를 지목하신 것 같습니다. 아쉽습니다. 오늘 참여하게 된 소감들은 다양한 분들 어, 많이 만나서 좋았습니다. 낯을 많이 가리는데 좋아하면은 진짜로 어, 다가갈 테니까 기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모쏠분은 유월 십구일님이셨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두 살 김민주라고 하고요. 실제 연애 경험은 한 일곱 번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빠른 년생이라 스물네 살, 스물다섯 살 왔다 갔다 하는 서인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연애 경험은 총 네 번 있습니다.
저는 스무 살 김민성이라고 하고요. 네, 연애 경험은 한 번도 없습니다.
저는 스무 살 이주은이라고 하고요. 연애 경험 대략 세 번 맞습니다.
저는 스물두 살 김현우라고 하고요. 경험은 한 번 있습니다.
그러면 그분과는 얼마나 연락이 안
어, 저 한 사백 일 조금 넘었던 걸로 기억하고요. 제가 기억나는 게 또 사백 일 날 기념해가지고 제가, 저희가 그 영화 재상영하는 거 혹시 봄날은 간다라고 보신 적 있으세요? 아, 없으세요? <laughs> 아, 그때 당시에 봄날은 간다가 재상, 재상영했는데 그거 보고 너무 강원도가 예뻐가지고 동해목포까지 같이 갔던 기억이 있어요.